외롭습니다. 외롭고 고독합니다. 그러나 올해 뱀띠이신 분들이 업그레이드 되는 시기예요. 어, 뭐가 업그레이드 돼요, 선생님? 이제 이런다면 보이지 않는 어떤 수준들이, 영적인 수준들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더 외롭습니다. 그전과 똑같아요. 크게 뭐 나가거나 들어온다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투자나 누굴 빌려준다든지 이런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도 말의 해 뱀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아, 뱀띠이신 분들 외롭습니다. 외롭고 고독합니다. 그러나 올해 뱀띠이신 분들이 업그레이드 되는 시기예요. 어, 뭐가 업그레이드 돼요, 선생님? 이제 이런다면 보이지 않는 어떤 수준들이, 영적인 수준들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더 외롭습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더 올라갈수록, 올라가서 높이 내려다보는 사람일수록 외롭잖아요. 어, 그 뜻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어, 많은 변화가 있는 해. 어, 뱀띠이신 분들이 변동, 변화, 뭐 모든 내가 앉은 자리에서 이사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변동 변화예요. 또 인간의 변동 변화, 뭐 어떤 지금에 나와 있는 인간들, 지인들하고 이별하고 또 새로운 사람들이 온다든지, 아니면 그분들이 조금 연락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저조하면서 또 새로운 인물들이 등장한다든지 요렇게. 그래서 새롭게 어떤 사람들하고도 만남, 이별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큽니다. 큰 폭으로 다가올 것이고요. 재물이나 금전운은 그전과 똑같아요. 크게 뭐 나가거나 들어온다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투자나 누굴 빌려준다든지 이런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내가 마음 편하게 어 내가 이렇게 주면서 그냥 너가 마음 편할 때 갚어라든지 어떤 조건 없이 주는 돈은 괜찮습니다. 어 그런데 어떤 조건, 뭐 차용증을 쓴다든지 뭐 이런 돈의 어떤 거래, 투자 뭐 이런 거는 완전히 하시면 안 됩니다. 건강상에 크게 문제는 없으나 신경을 많이 쓸 일들, 뭐 머리가 아픈 일들, 굉장히 예민해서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그래서 원래 뱀띠이신 분들이 머리가 굉장히 똑똑해요. 어, 똑똑해. 근데 뱀띠 이 운세를 보는데 자꾸 잠이 쏟아지거든요. 제가 갑자기 지금.
네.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좀 무기력하다. 어, 어떤, 어떤 인간들과의 어떤 수준이 조금 높다 보니까 생각하는 것도 또 많아지겠고, 또 혼자 있어야, 오, 있고 싶은 시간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어,
그래서 우울증 조심해라. 올 한 해는 정신적인, 어, 뭐 어디가 아파서 수술하고 이런 것보다도 우울증, 우울증 이런 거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음. 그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우울증이 위험한가요?
네.
빙의가 위험한가요?
어, 우울증, 빙의가 오기 전에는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사람의 체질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틀리지만 우울증이 시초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빙의도 갑작스럽게 빙의 되는 게 있고 아주 천천히 스며들어서 되는 빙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우울증을 동반한 빙의, 그런 거는 더 위험하고 무섭죠.
음,
우울증을 좀 조심하셔라. 왜냐면 우울증 걸려서 우울증이 들어서 굉장히 혼자 맨날 있고 굉장히 우울해 있으면 우울증 걸려서 죽은 귀신이 또 들어와요. 네, 요렇게 있다가 어, 쟤도 나랑 똑같네. 그 똑같은 파동을 타고 파동을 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울증 자체도 안 좋은 거죠.
음.
항상 밝게, 또 집안도 항상 밝게, 어두운 게 커튼, 뭐 암막 커튼 쳐놓고 절대 이런 행위를 하시면 안 됩니다. 네, 항상 집안도 밝게, 식물도 많이 키우고 햇빛 보면서 걷기 운동이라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음. 이 뱀띠 분들을 딱 이천이십육 년 딱 봤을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시기 또 있을까요?
네. 조심해야 되는 시기. 이제 이십육 년 들어오면서 입춘이 지나면서 그 기운이 백 퍼센트가 다 들어온다고 해요.
네.
글쎄요. 이 뱀띠이신 분들은 크게 조심해야 되는 그 시기는 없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네, 네.
음, 좋습니다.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
네.